안녕하세요, 노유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의자를 준비했는데요. 의자로 가능한 엉덩이 hip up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그냥 편하게 앉았다가 다리를 하나 올려주시고 이 상태로 그냥 다리 힘으로, 오른쪽 다리 힘으로 그냥 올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엉덩이 힘만 써서 어, 여기 둔근을 이제 둔근을 발달시키는 그런 운동인데, 네. 이렇게 해서 한쪽 다리당 어, 스쿼트나 다른 운동 하시고 마무리 운동 정도로 생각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반대발로 해서 디뎌서 올라와주고 디뎌서 올라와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럼요, 그럼요.
본인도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힘든데 요 동작을 이제 각각 십 회씩 삼 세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어, 지금 하는 동작 자체가 결코 쉬운 동작은 아니라는 거. 자, 그래서 의자를 가지고 있으면 의자라는 게 여러분 앉는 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의자는 정확히 여러분이 앉는 자세에 따라서 몸의 변화는 정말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자에 앉으실 때 여러분 이렇게 기대 앉으시면 벌써 몸은 지쳐 있는 거거든요. 정말로 의자에 이렇게만 뛰셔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 다리 사이를 정말 이렇게 벌리시지 마시고 다리를 이렇게 붙이는 것만 해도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자를 할 수 있는 이제 스쿼트 동작 중에 이런 게 있죠. 다리를 완전히 붙인 다음에 끝선에서 다리를 모으면 일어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앉을 때도 무릎이 완전히 붙도록 천천히 앉고 일어나는 거. 어, 이거 별거 아닐 것 같지만 여러분 진짜 힘들어요. 예. 그리고 완전히 천천히 앉으시고 다시 쭉. 어, 허리도 강화되지만 다리 라인도 예뻐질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그 하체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니까 이 운동만 하셔도 될 것 같고, 만일에 이게 익숙하면 이제 우리 유미가 방금 했던 한 발로 하는 것까지 하면은 여러분 사무실에서도 멋진 몸 만들 수 있을 겁니다.